아니 기본적으로 이 페나코니 있잖아. 페나코니의 컨셉 자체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. 근데 나는 처음에 미샤 나왔을 때 미샤가 이제 호텔 얘기를 했잖아. 그래가지고 아야 개척자들이 묵는 호텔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개척자가 묵는 게 맞아. 근데 호텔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호텔 하나가 그냥 정말 거대한 그 꿈의 시작인 거 아니야. 페나코니의 시작. 이 컨셉부터 너무 재밌는 게 꿈이라는 게 사실 정말 달콤한 것도 있긴 하지만 허황된 것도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스토리나 이런 거에서 되게 비틀거나 정말 밝게 가면 밝게 갈 수 있고 반대로 진짜 뒤틀리게 어둡게 가려면 또 어둡게 갈 수 있단 말이지. 그러다 보니까 스토리가 우선은 이게 기대가 너무 많이 돼요. 두 번째가 뭐냐면 이 퍼즐들 있잖아. 이거
体验到多面重力的变
이렇게 바뀌는 것들 3D 멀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힘들긴 하겠지만 이게 맵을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. 저는 개인적으로 퍼즐을 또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맵이 바뀌는 다이나믹한 퍼즐이 진짜 보는 맛도 좋고 정말 재밌어 이게. 이거는 캐릭터 내부조 들어가야 되는 건데 블랙스완 처음에 이 일러 나왔을 때 저 조금 실망했거든요. 일러스트 막 그렇게 엄청 예쁘다는 생각 안 들어가지고. 근데 인게임 보니까 달라. 인게임 보니까 확연히 달라요 블랙스완은. 거기다가 이거 컷신
天鹅的好牌呢都被开拓者已经抽走了，那么留给敌人的就只剩下恐怖的命运了。
哈哈哈，开拓者人还怪好的嘛。
왜 그 얘기를 나왔잖아. 아니 이게 왜 4성 컷신이에요? 아니 이게 왜 5성 컷신이에요? 이런 얘기들 했잖아. 근데 블랙스완 컷신 보는 순간 얘네 진짜 좀 작정하고 좀 만들기 시작했구나라는 게 느꼈어요. 하나비도 뭐 말할 것도 없고.
队伍的战绩点上限会增加，花火释放终结技之后，还能一次性给队伍回复多个战绩点。
哇哦，战绩点敞开了用啊，量大管饱。
队伍回复多个战绩点。
봤어? 봤어? 여기 봤어?
哇哦！
이 입꼬리 봤냐고! 어? 난 이제 안 돼. 난 이제 안 돼. 난 이제 안 돼. 이제 안 돼. 나는 열심히 이제 개같이 돈 벌어가지고 난 이제 열심히 꼬라박을 수밖에 없어. 그리고 이 이벤트 기믹이라 했던가요? 이거. 이게 작년 원시 금사과제도에서 나왔던 기믹이잖아요. 여기 피슬비경이라 해가지고 그 착시현상에서 맞추는 이거를 주제로 만든 퍼즐 게임도 있고 막 그런데 그때보다 훨씬 더 발전했어요. 그때 당시 나왔던 비판 중 하나 뭐냐면 이거 판정 개 같다. 시점에 왜냐면 캐릭터 뒤쪽으로 카메라 고정이다 보니까 이게 내가 분명 착시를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안 된단 말이죠. 근데 이렇게 아예 각 잡고 고정돼서 해놓으면은 판정 오류 같은 것도 별로 없을 거고 무엇보다 페나코니스럽지 않아요? 꿈 같잖아. 착시현상을 해가지고 한다는 게. 이거는 좀 덜 반가우긴 했어. 이거는 좀 그렇긴 했어. 예, 신규주래요. 그러니까 페나코니 나오는 몇몇 캐릭터들은 페나코니 나온 산지 재료를 써야 돼요. 요거는 조금 그렇긴 한데 이 뒤에 얘들이 말하는 거 있잖아. 이 작은 돌멩이. 이 작은 돌멩이가 야 내가 보기에는 얘네 그 작은 돌멩이 정도 치운 게 아닌데 내가 아는 작은 돌멩이는 간단한 그 버그 수정 같은 걸 보통 말하지 않아요? 이 네 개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사실 1번.
1번 이거 보면은 스토리 정리 같은 게 확실히 될 것 같아요. 이게 유튜버들의 컨텐츠이기도 해요. 뭐 스토리 정리하는지 아니면 이런 그런 거. 근데 그냥 아예 가시성 있게 게임 내에서 공식적으로 만들어주면 얼마나 편해. 이거는 모든 이에게 다 편해요. 그냥 라이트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아 그냥 이렇게 흘러갔구나를 볼 수 있고, 제대로 파먹는 사람들은 이제 디테일하게 아 이 부분에 뭐가 빠졌을 것 같아, 이 부분 한번 보자 하면서 맞출 수도 있고, 후발주자 입장에서는 이제 이거 보면서 아 이렇게 흘러갔구나라는 걸 대충 개요를 알 수 있고. 아 그리고 이거 지원 및 투어 패스 이거 있잖아. 생각보다 이거 신용 포인트 먹는 거 쏠쏠하거든요. 이거를 그냥 최애캐를 박아놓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근데 여기다가 이제 조금 여러 개 바꿔놓으면은 여러 개 다시 넣어놓으면은 괜찮은. 더군다나 이걸 또 검색을 할 수 있어. 낯선 자의 강력한 캐릭터를 빠르게 필터링 할 수가 있다. 이거 진짜 괜찮지 이런 거면은. 이 뒤에 유물 필터링은 사실 요즘에 계속 호요버스 쪽에서 많이 넣는 시스템이라서 엄청난 그거 아니었는데, 이 다음에 별의 선물 10연차. 아 10연차 보면서 아 뭐 매번 먹는 붕스의 10연차구나, 맛있다 이러고 있었거든. 사실 저는 10연차에 대한 생각이 그거였어요. 붕괴 스타레일은 맵을 파먹는 그게 좀 없잖아. 그러다 보니까 다른 자사 게임에 비하면은 좀 성옥을 구하는 수단이 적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우 10연차 뭐 이거는 그런 걸 좀 충족하는 이제 과금을 좀 적게 하는 사람들을 위한 딱 그런 거겠다 싶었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. 와, 나 약간 개돼지인가봐. 나 진짜 이거 보니까 되게 좋아지는 거 알아? 바로 그냥 충성충성이 된다니까? 이것 때문에 가뜩이나 페나코니가 엄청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근데 자 오프라인 축제 연다고 또 이제 했죠. 최근에도 이제 커피트럭 해가지고 하긴 했는데 이번에 또 오프라인 축제 하나 잡아놨고, 여기서 이제 두 번째로 머리 깨지고 클래식 단편 애니메이션 시계의 소년과 친구들. 예, 일단은 단편 애니를 또 낸대. 이때 머릿속에 든 생각, 애니? 잠깐만, 여기 벌써 낸다고? 하지만은 이게 아이 그래도 이거는 그 붕괴 스타레일의 느낌보다는 약간 그 뭐 말 맞다나 뭐 컵헤드라든지 뭐 그런 느낌의 애니메이션이니까 아 그냥 그렇구나 싶었는데, 알아. 이거 해봤자 길이 얼마나 되겠어요. 길겠어? 알긴 알지만 사실 이런 거 소소하게 보는 거 되게 재밌단 말이야. 많이 길면은 이제 붕괴 황금정원처럼 나오는 거고, 이제 적게 나오면은 한 해봤자 몇 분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근데 이거 보는 거 쏠쏠하잖아. 아 아직 남았네. 아직 남았네. 세계 각지에서 오프라인 카니발 이벤트를 개최하게 됩니다. 타란! 진짜 와, 준비 많이 했다. 정말 준비 많이 했다. 처음부터 끝까지 꽉 찼네요. 진짜 알이 꽉 찼네요.
컨텐츠에 꽉 찼어. 나는 개인적으로 페나코니에 조금 더 호감을 가진 이유는 뭐냐면은 그냥 스토리를 떠나서 내 개인적으로 나는 중국 쪽 무협풍보다는 그래도 좀 현대적이거나 아니면 서양 판타지나 이런 거를 좋아하거든요. SF 이런 거를. 그게 좀 더 친숙하기도 하다 보니까. 그러다 보니 확실히 페나코니의 디자인이나 아니면은 좀 배경, 캐릭터 이런 게 좀 더 마음에 드는 감이 없잖아 있죠. 이제 마지막 남은 관문 하나, 스토리 하나긴 한데 외적으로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 스토리를 박을 수가 있을까? 나는 많은 거 바라겠습니다. 많은 거 바라겠습니다. 야일로6 반만 가주세요. 나 그때 뽕 조금이나마 다시 한번 느끼고 싶습니다. 여담으로 예, 여기서 느꼈습니다. 정신은 반디입니다. 앞으로 개척자 정신은 반디입니다. 반박 안 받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아, 심지어 이게 딱 하필이면은 딱 반디에 이렇게 나오잖아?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딱 개척자 이렇게 봐봐! 어? 야, 끝났다니까? 요거를 찍어주는 게 개척자요! 단둘이 이거를 찍고 있는데, 어? 이 밤중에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끝났어, 이씨!